도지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신태섭 프랍입니다. 자, 주봉상으로 먼저 보실 텐데 도지코인이 2025년도에 1월 달이죠. 주요 라인 513원을 이탈하면서 4개월 이상의 조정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그림으로 볼 때 23년도에 진바닥을 확인한 이후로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여가는 상승 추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채널 안에서 캔들이 머물 때 상방향으로 가려는 힘을 크게 받기 때문에 충분히 513원 돌파까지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시간 문제입니다. 자, 큰 추세로 볼 때 장기 상승 추세선 위에서 저점을 깨지 않고 자리를 지켜준다면 이전의 패턴대로 현 구간에서 큰 반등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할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전의 매물대 구간이자 이전의 강한 저항 라인이었던 요 라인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매도세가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윗구간에도 513원 라인을 돌파하면은 상대적으로 매물대 층도 얇습니다. 또 볼벤이 수축하면서 노란색 20일 세력선이자 볼벤 중앙선, 요 중앙선에서 반복해서 지지를 받고 하방으로 깨지지 않는다면 볼벤 수축 이후에 확장으로 퍼질 때 다시 한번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집중해야 되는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 공유드리지 못했던 정보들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드릴 텐데, 이전에도 도지 눌림목 이후에 반등이 나오기 전에 요 구간에서 제가 시그널을 드렸고, 하락 이후에 저점 대비 대칭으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약 500%의 상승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제가 종목명, 진입가, 익절가 문자로 시그널 드리면서 단기간 안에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영상에서 모든 종목을 다 공유드릴 수는 없고, 영상에서 공유를 드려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진입하실 때는 차트가 크게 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늦거나 폭등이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그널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간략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010-3985-2233 핸드폰 문자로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놓으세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상승 시그널 가장 먼저 그리고 미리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력 매집, 바닥 시그널, 매수 매도가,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구독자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죠. 처음 제 영상 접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맞아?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문자 한번 이렇게 보내놓으시고 종목 먼저 받아보시면서 진짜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경험해 보시면서 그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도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010-3985-2233 지금 바로 문자 대응이라고 두 글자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 채널을 유지하면서 채널 안에서 쌍바닥 패턴을 완성하는 모습에 이어서 cup and handle로 더 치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지지라인을 이탈하면서 쭉 빠질 것이냐를 볼 때 이전처럼 하락 채널 이후에 추세를 돌리기 위한 움직임을 반복한다면 상단 돌파와 함께 추가 상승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을 만들 것이다 보고 있고, 자, 여튼 도지코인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 값과 정보를 통한 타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매매 전략으로 수익을 거두셔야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전에 세력 매집 포착 이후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저점에서 신호 드렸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큰 수익을 거둔 종목들입니다. 이번에는 더 크게 먹을 수밖에 없는 가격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세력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세력 매집 구간 및 보유기간 등 자세한 전략을 담아놓은 세력 전략 리포트 및 가격 전략 대응 자료 무료로 받으시면서 세력이 어디서 사는지 또 어디서 파는지 또 해당 종목의 코인의 가격의 흐름만 알고 매매만 하셔도 큰 수익을 거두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 010-3985-2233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010-3985-2233으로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저만 알고 있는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를 먼저 가진 사람만이 돈을 벌고 기회를 선점합니다. 여러분들한테만 공개할 코인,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초입 구간입니다. 이건 이제 막 올라타기 시작한 엘리베이터에 가깝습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인 만큼 공개가 늦어지게 되면 차트는 흔들리고 수급은 꼬입니다. 그래서 딱 200명까지만 한정적으로 공유하겠습니다. 이 코인 며칠 안에 이름 뜹니다. 검색어에 오르기 전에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따로 추적하고 있는 두 개의 신규 프로젝트, 이건 정말 아무데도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남겨주신 분들께 분기별로 정리해서 순차적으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도 도지코인도 처음엔 아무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지금 경제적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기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고 남들보다 빨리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챙깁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구독 남겨주시고 제 연락처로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코인의 정확한 이름과 진입 시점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그저 큰 수익을 가져가겠다, 이렇게 실행할 수 있는 사람만 먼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태섭이었습니다.